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법원이 역사적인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양육비를 미지급한 이 사연자의 전남편에게 법원이 징역형, 즉 감옥행 판결을 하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입니다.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하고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경우, 그 양육비를 어떻게 지급받을 수 있는지 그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협의이혼을 하면은 양육비 부담 조서라는 걸 쓴다고 했죠? 강제 집행할 수 있다 했어요. 판결문처럼. 그러니까 판결문이 있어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데도 지급을 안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권리 구제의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가사소송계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판결이라고 생각하는 형사 판결이 있거든요. 사십오 세 여성입니다. 저는 십 년 전에 이혼을 했고 전 남편은 이혼하면서 저에게 매달 아이들 양육비로 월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씩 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전 남편은 이혼 후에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저에게 양육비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못 받은 양육비가 총 합치니 한 일억 원 정도 됩니다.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듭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은 판결도 받았고 강제 집행을 하면 되는데 아무리 집행을 해도 집행할 재산이 숨어 있는 거고 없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이 사연자는 어떻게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강제 집행이에요. 이 이혼 판결문 아니면 양육비를 정한 양육비 부담 조서를 가지고 강제 집행을 하는 거예요. 부동산, 예금, 자동차, 퇴직금, 급여 뭐 이런 것들을 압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압류해도 재산이 없거나 이 압류를 했는데 그 재산 자체로 다 충족이 안 되는 경우 양육비 이행 명령이라는 그런 청구가 있어요. 양육비 이행은 법원을 통해서 비양육자가 양육비를 이행할 것을 명하도록 판결을 받는 거예요. 이 판결을 만약에 어긴다, 감치명령이라는 것까지 할 수 있어요. 감치명령이 뭐냐면 구속이랑 유사한 처분이에요. 말 그대로 갇혀지는 거예요. 감치명령을 받았는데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는 출국금지, 명단 공개 요청까지 법원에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다. 재산 명시 또는 재산 조회라는 거를 법원에 신청할 수 있어요. 비양육자, 양육비 채무자에게 당신의 재산이 무엇인지 명시하시오. 이제 법원에 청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자발적으로 명시하지 않으면은 또 거기에 대한 페널티가 있겠죠. 그렇게 했는데도 제대로 명시를 하지 않는 거예요. 재산 조회라는 거를 신청할 수 있어요. 내가 직접 양육비 채무자의 재산을 조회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재산 조회를 해서 재산이 나왔다. 그럼 그 재산을 바로 압류 추심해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네 번째, 그 양육비 채무자가 급여소득자인 경우에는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거든요. 비양육자의 장래 급여에 대해서 압류를 해버리는 거예요.
비양육자가 근무하는 곳에 고용주가 양육비 채무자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게 아니라 양육비 채권자한테 양육비를 지급할 수 있도록 청구하는 거예요. 자, 근데 비양육자가 급여 소득자면 이 방법이 있지만 비양육자가 고정수입이 없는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냐? 양육비 담보 제공 명령이라는 걸 법원에 신청할 수 있어요. 법원이 만약에 너가 지급을 하지 않으면 이 담보를 내가 현금화해서 아이를 키우는 사람에게 주겠어 라고 하는 양육비 담보 제공 명령이라는 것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소개한 사연자는 이 방법들을 다 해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사연자는 뭐를 했냐? 양육비 채무자에 대해서 형사 고소를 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법원이 역사적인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양육비를 미지급한 이 사연자의 전남편에게 법원이 징역형, 즉 감옥행 판결을 하신 거예요. 법원은 징역형 판결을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비양육자인 부모가 부담하는 미성년 자녀에 대한 양육비 채무는 건전한 아이들의 성장과 복지를 보장하기 위해서 마련한 최소한의 보호수단이라고 판결문에 써 있어요. 양육비를 고의적으로 미지급한 양육비 채무자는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거예요. 이 판결을 보고 많은 가사소송을 하는 변호사님들의 의견이에요. 법원이 양육비 미지급 사실을 사실상 아동학대 정도로 판결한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거든요. 법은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를 보호하고 싶어하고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복지 속에 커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양육비 채무자를 엄중하게 판결한 거예요. 이혼 후에 홀로 힘겹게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양육비까지 못 받아서 더 그 힘듦이 가중되어 있는 경우에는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법은 당신과 아이를 최대한 보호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 보호를 두텁게 하고자 열심히 싸워가고 있어요. 이런 어려움에 있으신 분들은 홀로 어려움을 견디지 마시고 그 어려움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아이와 당신이 따뜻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였습니다.